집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. 당장 얼어버릴. 어, 안 돼! 밖에 기자님! 참나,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빙하기가. 문 좀 닫아줄래? 어, 어, 어! 아, 근데 너 어떻게 녹이냐? 선조들의 지혜를 떠올려봐. 어, 아, 그런 속담 있었지. 잠시만. 어, 어, 휴, 녹았다. 무슨 속담이었는데? 엄마의 오줌 누기. 아우, 더러워, 치워! 어, 어, 안 돼! 야, 물줄기가 그대로 얼어버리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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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아쉽게도 고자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보시오, 의사 양반! 음, 음! 야, 넌 또 왜 그래? 음, 음! 밖에서 자서 입 돌아갔대. 그럼 한 번 더 자면 돌아오겠네! 음! 어, 고맙다. 다시 제자리로 왔다. 야, 근데 나 어떡하지? 회사를 못 가네? 야, 어차피 아무도 출근 안 했어. 오늘 그냥 자자. 아이, 그럴까? 그래, 자자. 나 불 끈다. 응? 응? 뭐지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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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봐! 어? 왜? 어, 뭐야? 사, 사람인가? 두, 투명인간? 아니면 나가면 너무 추워서 사라져버리나? 창문 틈새 다 막아, 죽기 싫으면! 야, 저기, 저기 다 막아, 빨리! 아우, 시끄러. 뭔 사람이 죽는다는 거야? 응! 어, 저건! 하, 빨래 안 걷었네. 여보, 빨래 걷으라니까! 빨리 막아! 점점 다가온다!